국내 사모펀드 운용사 글랜우드 프라이빗 에쿼티가 엘지화학의 수처리 사업부를 일조 사천억 원에 인수하기로 십삼 일 확정했습니다. 이에 따라 엘지화학은 이날 이사회를 통해 첨단 소재 사업본부 내 워터솔루션 사업, 사업을 양도하기로 결의했다고 공시했습니다. 글랜우드는 인수금 중 이천억 원을 투입해 청주에 제사공장을 건설할 계획이며 기존 고용도 대부분 승계하기로 했습니다. 워터솔루션 사업의 지난해 매출은 이천이백이십억 원, 자산총액은 삼천칠백칠십억 원에 달합니다. 엘지화학은 이천십사 년 미국 나노이아이오 인수 후 청주 공장의 생산 설비를 구축하며 바닷물을 산업용수로 정화하는 역삼투막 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출했습니다. 현재 글로벌 시장에서 엘지화학의 점유율은 일본 도레이에 이어 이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청주 공장 증설을 통해 오 년 내 사업을 두 배로 성장시키겠다는 목표가 있었지만 석유화학 분야의 부진이 이어지면서 재무구조 강화에 집중하기로 했습니다. 엘지화학 측은 이번 사업 양도에 대해 삼 대 신성장 사업에 역량과 리소스를 집중하기 위한 포트폴리오 조정이라며 이에 따라 전지소재, 친환경 소재, 신약 등 삼 대 신성장 동력의 질적 성장을 통해 포트폴리오 고도화에 집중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. 구독 및 조태꾸알은 사랑입니다. 강, 강, 강.